아, 여러분 웃기기도 하고 이게 <laughs> 참, 아우 너무 웃겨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아, 제가 이제 뭐냐면 어, 이 <clears throat> 저번에 강된장 만들었잖아요 여러분. 강된장 <laughs> 제가 좀 앉을게요. 아니 여러분 이거 강된장 좀 봐봐. 나 너무 웃겨 죽겠어. 얘가 요술이더라니까 이게. 아니 이 강된장을 지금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지금 빛깔도 아주 좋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알려드린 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뭐가 좋으냐면 약간 무슨 맛도 나냐면 약간 춘장 맛도 나요. 왜냐면 춘장이 약간 된장식으로 그거 콩이 들어가잖아요. 그 짜장면 할 때 볶으니까 약간 그 맛도 나요. 그러면서 얘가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어 내가 이게 왜냐면 요즘 여러분 제가 그 저기 그 연탄불 가느라 바쁘잖아요. 그래서 얘를 좀 넉넉히 해놨다겠잖아요. 그래서 어, 얘를 어떻게 좀 활용을 해볼까 혼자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 된장이면 된장이면 돼지고기하고 어울리지 않을까? 이런 이제 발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갈비가 두 쪽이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넓다라고. 음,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본 거야. 그래갖고 나 깜짝 놀랐잖아요, 여러분. 맛있어서. 근데 나만 깜짝 놀란 게 아니고 우리 딸도 놀랬어. <laughs> 우리 딸도 걔가 딱 먹는 순간 이 입맛이 까칠해요. 이게 애들은 입맛이 까칠하잖아요. 그 애들은 뭐 매일 고기만 먹고 잘 뭘 안 먹는데 여기 여러분 봐봐요. 멸치도 들어가 있지. 여기에 호, 저기 뭐지? 그 저기 멸치 들어가 있지. 여기 표고버섯 가루 들어가 있지. 여러분 뭐 어, 여기에 뭐 양파 그때 야, 그 뭐죠? 여러분 저기 어 저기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양파하고 그다음에 파 뭐 이런 거 다 이제 볶아서 이렇게 그 된장하고 볶아서 들어가 거기에 멸치 들어가 있죠. 어 거기에 양배추 그 이렇게 갈은 거 그거 그거 또 넣었지요. 응? 뭐 그다음에 그다음에 뭐 넣었죠? 새우가루 넣었었잖아요. 새우가루 들어갔지요. 뭐 이런 거 여러분 그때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런 것들이 들어갔잖아요. 어 그래서 과연 이게 맛있을까? 인제 그랬는데 여러분 내가 또 나중에 또 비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내가 인제 또 아이디어가 생겼어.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보면 왜 집에 밖에서 먹는 거는 왜 이렇게 우리가 인제 뭐냐면 국물이 없이 이렇게 갈비를 굽기도 하고 고기를 이렇게 구워서 먹을 때 맛있잖아. 근데 그 맛이 나는 거야. 엄마 나 우리 깜짝 놀랐잖아. 둘이서. 그랬더니 우리 딸이 하는 말이 엄마 이거 팔아도 되겠어 이래요. 그럼 아이들 덮밥 같은 거 할 때 있잖아요. 그 요거를 얹어주면 좋죠.
이제 제가 한번 <laughs> 알려드릴게. 자, 오늘은 목살을 갖고 할 거예요, 여러분. 자, 저번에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는 뭐였냐면 갈비였어요. 그 갈비는 핏물을 열두 시간을 뺐어요, 제가. 그런 다음에 씻어서 제가 그거를 어, 물기를 이렇게 쫙 빼야 돼요, 여러분. 여기 봐봐요. 음, 이렇게 어, 이렇게 망에다가 해서 이게 물기를 쫙 빼야 되는, 자, 이거는 봐봐요, 여러분. 저는 고기를 씻어요. 핏물을 제거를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왜냐하면 고기가 보통 냄새 나는 거는 그 고기가 너무 오래돼서 냄새도 나지만, 여러분 또 뭐가 있냐면 또 이제 핏물 때문에 냄새가 나니까 한번 씻어서 해보세요. 씻어서 물기를 이렇게 빼요. 음, 이렇게 여러분 봐봐요. 물기가 이렇게 빠지잖아. 이거 한번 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거 한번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목살 한 그릇 더 돼 보여요. 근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했냐, 물기 이제 씻어서 물기를 빼요. 그래서 그 아까 그 분량은 제가 봐서는 이게 목살, 우리 역, 여러분 구워먹는 목살 있잖아요, 여러분. 어, 그거야. 아까 요 정도면은 한 네 쪽 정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렇게 기죠. 이렇게 네 쪽 정도 아까 이렇게 구웠을 때 뼈다귀 뼈가 있었으니까 한 이렇게 네 쪽에서 세 쪽 됐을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느, 어느 만큼을 했냐면, 이거 이 지금 스푼 얘로 어, 이 저기 이 된장, 음, 이 뭐, 그 강된장을 여러분 이렇게 한, 한 스푼을 떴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놓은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얘를 고루고루 발라. 어, 이렇게 발라 발라 발라. 어, 그래 이렇게 발라. 그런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주물러. 음, 주물러. 어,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어머, 지금 이렇게 짜장면 냄새 약간 나요. <laughs> 아, 근데 여러분 맛있다니까? 아, 시판하는 거하고 똑같아. 아니, 시판하는 거보다, 아니 이게 무슨, 어머 여러분 있잖아. 우리가 된장 그 불고기 있잖아요. 그 여러분 그거는 비할 게 내가 못 돼. 이거 해봐. <laughs> 나 깜짝 놀랐어. <laughs> 너무 맛있어. 자, 이거 봐봐요, 여러분. 제가 봐서는 세 장에 한 스푼이 맞네. 예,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네 장이잖아요. 아, 혹시 짤 수가 있으니까, 아, 셋, 이건 지금 둘, 셋, 네 장이네. 네 장인데, 그러면은 우리가, 아, 너무 짤 수가 있다. 가만 있어봐. 제가 했던 거를 기억을 해서 어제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한 거예요. 너무 웃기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아, 네, 이, 이, 이거 해갖고 우리 딸이 엄마! 먹자마자 엄마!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얘가, 아, 입맛 진짜 까다롭거든요, 얘. 이거 멸치 들어가고 다 들어가 있잖아. 그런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얘를 옆에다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 얘를 버무렸어. 어, 이렇게. 왜냐면 또 너무 짤 수가 있다. 왜냐면 봐봐요, 여러분. 여기서 설명은 이 맛, 이 된장, 어, 뭐냐면, 어, 얘가 뭐였죠, 여러분? 뭐냐.
강된장이 얘는 완전 시골 된장이라 우리 엄마가 짜요. 그러니까 이게 내장에 한 스푼이지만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쓰시는 만약에 시판 된장 같은 경우는 조금 뭐 더 들어가니까 듬뿍 한 스푼 넣으셔도 돼요. 우리 이거는 어, 친정엄마 거라 된장이 짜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넣냐면 얘를 이렇게 여러분 펼쳤어. 응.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 비닐 있잖아, 우리가 일회용 봉투. 여기다 이렇게 넣어. 여기다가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넣어놔. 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씩 여러분 이렇게 넣었어, 내가. 이렇게 넣어서 어떻게 했냐면, 왜냐면 양념이 고루고루 배겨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방법을 내가 선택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얘를 꽉 짬매요. 그 밑에까지 다 이렇게 되게끔. 그래서 봉지로 한 세 번 정도 하면은 이렇게 얘네들이 양념이 잘 묻잖아. 그래서 이걸 냉장고에 넣었어요. 이걸 냉장고에 넣어갖고 여러분 어떻게 했냐면은 거의 제가 저녁에 한 여기 어저께 아홉 시, 열 시 사이에 이걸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오늘, 오늘 한 거니까 거의 열 시간에 열두 시간 걸렸어요. 어, 그건 갈비였으니까 열두 시간을 잰 거고, 여러분들께서는 뭐 열두 시간 안 재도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한 장, 두 장, 어, 우리 가정집에서의 강된장, 짜게 한 강된장은 이렇게 네 개를, 네 장을 한 다음에, 어, 이렇게 지금 아까보다는 좀 듬뿍 할게요, 여러분. 아까 양념을 보니까 좀 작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듬뿍 한 스푼, 음, 이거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척척척척척 여러분 우리, 우리 김치 담듯이 얘를 이렇게 발라. 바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어, 쪼물락게 해. 이렇게 양념이 잘 배게. 아우, 나 깜짝 놀랐다니까, 맛있어갖고. <laughs> 내가 지금 맛있어서 몇 번을 얘기하잖아. 아니, 원래 우리가 여러분 강된장 만들 때 생각을 해봐. 내가 그거로 고안한 거야. 갈은 고기도 들어가잖아요. 응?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고안한 거예요. 그러면 얘를 어머 이렇게 해서 고기를 구워 먹으면 맛있겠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봐봐요. 이게 뭐냐면은 이, 이렇게 강된장으로 하는 거는 여러분 이렇게 된장으로만 해도 맛있는데 나중에 내가 고추장 들어간 것도 한번 내가 자, 아이디어를 지금 나왔어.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 여러분 국물이 별로 안 생기잖아. 국물이 안 생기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응? 국물이 안 생겨서 얘가 뭐냐면 굽는데 이게 뭐냐면은 왜 우리가 그 고깃집에서 그 거먹잖아요. 그 맛이 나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야채가 들어가고 뭔가 물기가 들어가 있는 게 있으면 여러분 이게 뭐냐면 아무래도 맛이 희석이 돼서 맛이 없잖아. 그런데 얘가 이제 뭐냐면 이렇게 양념으로 묻혀지는겨. 응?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 응? 여기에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그 저기가 들어갔잖아. 뭐냐면은 양파도, 양파, 파 이런 것들이 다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응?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양파, 파 이런 것들은 더 안 넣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맛있단 게 희한하다니까. 나는 깜짝 놀랐. 우리 딸도 얼마나 놀랬나. <laughs> 아, 나 걔 아까 그 모습이 너무 웃겨서 딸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 엄마, 맛있네? 맛있네? 계속 그러. 이렇게 이제 주물러 주면 이렇게 어, 들어가잖아요. 음, 그래서 요거를 잠깐 여기다 놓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한 근이 약간 넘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이제 두 개니까 네 장에 한 스푼이었으니까 이제 이거는 반 스푼만 들어가면 되죠, 여러분. 어, 이제 반 스푼 들어가. 들어간 다음에 얘는 이제 양념이 아까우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스푼을 이건 안 쓸 거니까 이제 여기다 놔둬요. 음. 이제 여기다 이렇게 놔둔 다음에 얘를 여기다 이렇게 발라. 어, 이렇게 이렇게 발라. 그러니까 이게 네 장씩 바르시면 되지. 아니면 여섯 장씩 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조금 서툰데, 아이고 참 해보란 게 맛있단 게 너무 웃겨. 이렇게 해서 같이 얘랑 같이 비벼. 얘 볼 이렇게 해요. 어. 웃겨. 얼마나 웃긴가 몰라. 맛있어서. <laughs> 아, 웃겨 진짜 여러분. 나 진짜 이게 맛있을지 몰랐다고. 근데 이제 봐봐. 내일 이제 굽는 걸 보여줄 건데, 근데 여기서 이제 직접 구워서 얘기해 줄 건데, 우리가 왜냐면 이거를 내가 아이디어를 왜 생각해 놨냐면 여러분, 우리가 강된장을 만들잖아. 강된장을 만들었어. 근데 남죠. 그걸 어떡할 거요? 내가 고추장 넣은 건 안 해봤어요, 여러분. 이거는 된장만 넣고 한 거예요. 저번에 그 자료는, 어, 강된장 만드는 자료는 여러분들께서 한번 그거를 보세요. 제가 해드린 거. 그리고 이게 있습니다. 된장이 들어간 이런, 이런 그, 저기, 여기 후추도 안 들어갔어요, 여러분. 아까 굽는데. 근데 냄새 일도 안 나. 이렇게 그 뭐냐면은 된장으로 하는 이런 고기를 만들 때 꿀이 만나면 여러분 그 맛은 더 퍼펙트해집니다. 그래 여기에 꿀이 들어갔잖아요. 꿀이. 응, 꿀이 들어가서 훨씬 맛도 좋고 육질도 좋고 냄새 일도 안 나요. 돼지고기 냄새, 돼지고기를 못 드시는 분들도 여러분 이거 먹으면 어머 이게 왜, 웬 말이, 이게 웬 맛이야 이 정도로 나올 정도로 맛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제 내일 고는 거 알려드릴 텐데, 이거를 이렇게 펴서 이렇게 한 장, 두 장, 세 장을 딱 부어. 이렇게 쫙 부어. 부면은 이게 구잖아요, 여러분. 어, 약간 산적처럼 그렇게 커져. 국물이 없으니까. 내가 여기다가 양파하고 파를 더 넣을까 하다가 왜 안 넣냐면 국물이 생기잖아. 그럼 맛이 없지. 그래서 제가 한 방법은 뭐였냐면 여러분, 여기다가 참기름, 자, 내장 기준에, 내장 기준에 참기름 한 스푼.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저희 여기 과일 액기스가 있었어요. 요 과일 액기스를 제가 한 스푼 넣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과일 액기스가 없으면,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은 과일 액기스가 없으면 그 저기로 하시면 돼. 집에 있는 액기스 사용하시면 돼요. 응. 어, 뭐 저기 뭐 매실도 괜찮고 뭐 있는 거 사용하세요. 그렇게 하셔갖고 하시면 되고, 그런 이거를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구울 때 처음에는 강으로 딱 해. 그 다음에 된장이잖아, 여러분. 타지, 이게. 된장이지, 여러분. 된장 타죠. 그러니까 중간불로 해요. 그런 다음에 이게 뒤, 밑에 뼈, 밑에 면이 익잖아요. 그러면 거기다가 고추를 한, 이게 지금 한 다섯 개, 네 개에서 다섯 개가 딱 되면 고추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로 잘라. 어슷썰기를 써서 그 밑에다 깔아, 고추를. 그럼 물기가 있으니까 얘가 안 타죠. 구울 때. 그죠? 어, 그렇게 해놔, 여러분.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그렇게 이제 해요. 이제 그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 어, 또 뒤집어. 그래서 노리끼리하게 이제 뒤집어요. 그 다음에 참기름 넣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그거 아까 넣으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넣은 다음에 이제 그렇게 노릿노릿하게 구우면, 어머, 여러분 봐봐. 여러분 깜짝 놀랄걸? 왜 된장, 된장 무슨 된장으로 한 불고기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한번 해봐요. 진짜 맛있어요. 어. 그렇게 해서 보관은 여러분 이렇게 지금 한 장 한 장 해서 지금 여기 비닐 여기다가 딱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해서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거 한 장 한 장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밀봉을 두세 번 정도로 이렇게 하셔서 이거를 이제 그 비닐을 꼭 해서 양념이 고루고루 얘한테 묻게끔, 음. 그렇게 한 다음에 어, 재요. 제가 지금부터 한번 시간을 재볼게요. 어, 몇 시간은 재야지 이게 된장이 스며들이 하니까. 어, 나는 열두 시간 정도는 쟀어요, 여러분. 갈비는. 갈비는 그렇지만 엘에이 갈비식으로 자른 거. 근데 이거는 목살은 좀 덜 재도 되지. 그래도 뭐 어때요. 어, 지금은 여기에 참기름이 뭐 다 들어가 있지만, 어, 이게 뭐냐면은 나중에, 어, 먹을 때, 구울 때 여러분 그렇게 넣으면 돼요. 어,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그거 내일 굽는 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깜짝 놀래. 이거 먹어보면 환장하겠다. <laughs> 우리 딸하고 내가 진짜 아까 먹으면서 우-, 그 했던 말이 자꾸 생각나서 웃음이 나네. 여러분 저는 지금 아우, 집에서 좀 잤어요. 너무 피곤해갖고. 아유, 막 가게에서 계속 음, 지금 킵하고 잠도 못 자고 쪽잠 자고 이랬더니 그냥 누우면 잠을 자네. 아유, 그래갖고 너무 힘들어갖고 지금 아, 일단은 이제 가면서 길고양이 밥 주면서 이제 제가 이제 저기 하려고요. 어, 연탄 갈고 어, 오려고요, 여러분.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저는 어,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음, 저녁 시간 되시고요. 고운 밤 되시기 바랍니다.